조선 수군은 패배할 것이다. 우리는 모두 전멸할 것이며, 그러므로 이 명량의 바다는 조선 수군의 무덤이 될 것이다. 적들이 그렇게 믿고 있다. 아군 또한 패배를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다. 지난 6년간 나는 수많은 전장에 부하들을 세워왔고 단 한 번도 진 바 없다. 그는 승리를 확신하지 못하는 전장에 부하들을 이끈 바 없기 때문이다. 허나 이번엔 나 역시 아무것도 자신할 수 없다. 수십 배에 달하는 적과 싸우기에 우리 병력이 너무도 유찰하며 우리가 싸워야 할 울돌목의 저 험준한 역류 또한 외적보다도 더 무서운 적이 되어 우리를 가로막을 것이다. 그럼에도 이 모든 악조건을 모두 안고서라도 나는 그대들과 함께 전장으로 나아갈 것을 희망한다. 확신은 없다. 단 한 명의 전상자도 없이 전장에서 벗어나리라 장담할 수도 없다. 오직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약조는 내가 조선 수군의 최전선을 지키는 전위군이 되겠다는 것. 그것뿐이다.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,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니 목숨을 바꿔서라도 이 조국을 지키고 싶은 자, 나를 따르라.